네, 마음이 좀 벅차오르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놀랍게도 이 작품은 김태용 감독님의 첫 번째 장편 데뷔작이에요. 첫 연출작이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아주 뭐라 그러죠? 마지막 마감 처리가 잘 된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주 꼼꼼한 손 맵시로 만들어낸 작품이고 겨울을 맞아서 봐서 그런지 진짜 따뜻한 장갑 같은 영화라는 생각도 들고 아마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고 김태용 감독님의 이름을 기억하신 관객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해 부산에서도 여러 부분에서 상을 또 수상하셨고 지금도 굉장히 어렵다는 1만 관객을 향해서 이렇게 조금씩 전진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첫 작품 이제 개봉한 개봉 감독이 되셨어요. 영화제 때랑은 또 다른 기분이실 텐데 라스트 GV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는 만큼 긴 여정을 달려오셔서 마지막 관객과 대화하는 이렇게 배우님들과 함께 관객분들과 함께 마지막 자리를 함께하는 소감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이 영화를 찍을 때는 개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사실 어디서 상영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고서 의문조차도 생각지도 않았고 그냥 제가 만났던 아이들의 이야기를 해야겠다. 그러면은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이 영화를 봐주겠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GV를 거듭 하면 할수록 관객분들을 만나게 되면서 많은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영화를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들던 차에 관객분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고 따뜻한 시선을 저는 계속해서 저에게 건네주셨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더 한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음 작품을 또 해봐야겠다. 열심히 한번 노력해봐야 되겠다. 영화에 나오는 기영이라는 인물은 제가 생각할 때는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도 좋은 어른이 되도록, 좋은 감독이 되도록 노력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차곡차곡 빌드업을 해서 한번 마지막쯤에는 감독님 눈물을 우리 모두 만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마지막 관객과의 대화이고 팀이 이렇게 여러 분 함께 모인 만큼 좀 훈훈한 칭찬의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감독님이 기자간담회 인터뷰 때 사실 빅슬림이라는 영화는 캐스팅이 다한 영화다. 캐스팅에 정말 많은 공을 들였고 배우님들에게 너무너무 만족하고 감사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걸 제가 봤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감독님부터 시작해서 바로 오른쪽 사람이 칭찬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태용 감독님이 김영성 배우님의 칭찬을 한바탕 늘어놓으시면 김영성 배우님이 이제 최준일 배우님 칭찬을 하고 이렇게 칭찬 릴레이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영화를 만드는 데 있어 영화의 완성의 반이 캐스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가 무엇인가를 담아야 한다면 한 사람의 어떤 인간적인 어떤 모습을 담아야 하는데 그 피사체가 되는 게 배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해야 할 몫은 매력적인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인간미를 그냥 담아낸다. 이게 그냥 저의 목표이기도 한데 여기 옆에 있는 배우분들 전부 정말 인간적으로 매력적인 분들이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김명성 배우 칭찬을 하자면 지금은 진짜로 형제처럼 지내고 있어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그만큼 이 영화를 찍으면서 굉장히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도록 늘 의지하고 함께, 아, 벌써부터. <laughs>